안녕하세요. 오랜만이죠? 배마입니다. 절찬리에 오픈한 LoR 카드게임 레전드 오브 룬테라. 과거 오픈 베타 때 너무 인기가 없어서 존망할 걸 예상했지만 이번에는 모바일도 출시하며 나름 앱스토어 인기 무료 게임 차트 일 위도 찍고 나쁘지 않게 선방했습니다. 저도 너무 기대를 안 해서 그런지 의외로 진짜 재밌게 하고 있고요. 이번 영상은 레오룬을 플레이하는 기초적인 방법과 함께 중간중간에 꿀과 같은 초보자 팁을 알려주고자 합니다. 나름의 리뷰랄까? 후기도 남겨볼 거고요. 일단 하스스톤, gwent, 듀얼 링크스 등등 수많은 TCG 게임을 즐겨온 제가 나름 경력자의 입장에서 이 게임에 대한 기초적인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게임은 각자 턴을 독립적으로 진행하는 하스스톤과는 많이 달라요. 서로 한마디 한마디를 주고받는 대화 같은 카드 게임이라고 보시면 편합니다. 사실 이 영상을 보기 전에 튜토리얼과 초보자 과제들을 직접 해보는 게 제일 좋아요. 유아이나 설명도 직관적으로 잘 되어 있고 카드 설명도 마우스를 갖다 대면 친절하게 하나하나 잘 보여주거든요. 아무튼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게임이 시작되면 선공과 후공이 정해지고 손에 들고 갈 카드를 정합니다. 원하지 않는 카드는 교체할 수 있어요. 처음 하면 잘 모르겠지만 계속 경험을 쌓아가면 자기 덱의 특성에 따라 어떤 카드를 들고 가는 게 나을지 알아서 판단이 될 겁니다. 이제 특별한 카드를 쓰지 않는 이상 매 턴마다 똑같이 적용되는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공격권이 바뀝니다. 공격 토큰, 이 검 표시로 알 수 있습니다. 결집 효과가 있는 카드를 사용한다면 이 공격 토큰이 없어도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매 턴은 공격권을 가지고 있는 플레이어가 먼저 턴이 진행됩니다. 이. 카드를 한 장 뽑습니다. 덱에 카드가 없다면 패배합니다. 삼. 전 턴에 남은 마나를 주문 마나로 최대 삼 마나까지 가져옵니다. 이 바깥쪽의 칸이 주문 마나고요. 말 그대로 주문을 사용하는 데 쓸 수 있습니다. 하수인을 낼 때는 소모되지 않습니다. 사. 최대 마나가 일 오르면서 주문 마나를 제외한 마나를 전부 회복합니다. 이쪽에 파란색 칸이 일부터 시작해서 최대 십까지 오릅니다. 최대 마나가 십이 된 상태를 각성이라고 불러요. 정리됐죠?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이 게임은 대화와 같습니다. 턴이 끝날 때까지 진행되는 모든 행동은 즉발 효과를 가진 카드를 제외하고는 행동이 진행될 때 상대편이 대답을 할 수 있습니다. 대화를 하는 게임에서 갑자기 상대편이 뺨을 때리면 반응할 수 있나요? 할 수 없죠. 이런 효과를 가진 주문 카드들을 즉발 카드라고 합니다. 갑작스런 상대방이 반응할 수 없는 상황의 반전을 노릴 때 많이 쓰는 카드들이에요. 자, 이제 대충 턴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당신은 첫 턴에 일 마나 하수인을 냈습니다.
새로 좀 가져왔는데 괜찮죠?
그러면 상대방은 당신의 그 행동에 대답해야 합니다.
고로 순서는 상대방한테 넘어가요. 턴이 끝난 건 아니고요. 근데 상대방은 첫 턴에 아무것도 할 게 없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은 패스 버튼을 눌렀어요. 그러면 그 패스 버튼을 누른 행동에 대해 당신이 대답해야 합니다. 저 또한 가진 마나를 다 소모하고 더 이상 할 행동이 없어요. 그래서 똑같이 턴 종료 버튼을 누르며 패스하고 저에게 턴이 넘어옵니다. 이런 식으로 매 턴을 상대방과 행동을 주고받으며 진행합니다. 누군가의 넥서스 체력이 모두 다 닳거나 한쪽이 항복할 때까지 말이죠. 분명히 할 게 없는 게 뻔한데도 하나하나 행동을 결정하기 귀찮으시다면 룬테라 오른쪽 상단 메뉴에서 자동 턴 넘김 기능을 활성화해 놓으세요. 빠릿빠릿하고 편합니다. 자, 이제 덱과 카드에 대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이 게임에도 기존 LoR처럼 녹서스, 데마시아, 그림자 군도 등 다양한 진영이 존재합니다. 플레이어의 덱은 이 중에 최대 두 종류의 진영을 섞은 사십 장의 카드 뭉치로 만들어집니다. 물론 한 종류로만 덱을 구성해도 되고요. 카드의 종류는 크게 챔피언 카드, 하수인 카드, 주문 카드 이렇게 세 개로 나눠지는데 모든 카드는 개당 최대 세 장씩 넣을 수 있고 챔피언 카드는 합쳐서 최대 여섯 장까지 덱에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챔피언 카드는 말 그대로 가렌, 트린다미어와 같은 특별한 능력을 가진 영웅 카드를 말하고요. 일정 조건을 달성한다면 레벨업하여 더 강력해질 수 있습니다. 하수인 카드는 레벨업을 하진 않지만 챔피언 카드와 비슷하게 쓰이는 유닛 카드고요. 주문 카드는 말 그대로 여러가지 효과를 가진 주문을 발동시키는 카드를 말합니다. 모든 카드에는 특유의 효과가 있습니다. 하수인 카드의 공격력과 체력은 뭐 기본이고요. 선제 공격이라고 상대가 공격하기 전에 먼저 데미지를 준 후 상대가 살아남는다면 이후 상대에게 맞는 효과도 있고, 압도라고 상대 체력보다 높은 자신의 공격력 수치만큼 상대 넥서스에 데미지를 주는 효과도 있고, 강인함이라고 데미지를 일 줄여주는 효과도 있고 엄청 많아요. 주문 카드에는 아까 말한 즉발과 같이 바로 발동되는 카드도 있고, 신속이라고 상대편의 공격이나 카드에 바로 대응할 수는 있지만 이에 대해 상대방 또한 즉발과 다르게 반응할 수 있는 카드도 있고, 집중과 같이 상대 공격이나 카드에 대응할 수 없고 자기 턴의 순서를 상대한테 넘기면서 써야 하는 카드도 있습니다. 대신 효과가 강력하죠. 지금 하나하나 다 외우긴 어렵겠지만 그냥 게임하면서 아까 설명한 대로 마우스를 대가며 읽어보시면 금방 적응할 겁니다. 룬테라 플레이에 대한 기초적인 정보는 이 정도라고 할 수 있겠군요. 이제는 몇몇 개의 초보자 팁을 드릴게요. 일단 이 게임을 처음 접했을 때 제가 가장 추천하는 방식은 먼저 튜토리얼을 진행한 후 여기 시험 탭에 있는 모든 보너스 시험들을 클리어하세요. 나름 짭짤한 보상도 주면서 게임에 존재하는 다양한 효과, 다양한 컨셉들을 직접 알아갈 수 있습니다. 빙결덱은 이런 식으로 운영되겠구나. 피오라는 이럴 때 쓰이는구나. 침몰이 이럴 때 좋구나.
압도라는 효과가 이렇게 중요하구나 등등. 진짜 기본적인 정보라는 정보는 다 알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자신이 원하는 덱의 컨셉을 생각하세요. 생각해내기 어렵다면 제가 고정 댓글에 올려놓은 덱 사이트에 들어가서 다양한 덱들을 보고 원하는 덱을 결정했다면 보상 탭에서 해당 덱에 필요한 카드들이 많은 지역을 선택하세요. 그래야 경험치 쌓는 보상으로 그 지역에 카드를 줍니다. 완벽한 덱을 처음부터 짤 순 없으니 해당 덱 코드를 복사하여 수집 덱, 덱 불러오기로 덱 리스트를 띄워놓은 후 대충 빈자리에는 나름의 대체 카드를 넣어놓고 에이아이, 사람들과 맞짱을 까세요. 아, 이러면 재미없는데 싶으면 그냥 탐험을 하세요. 탐험은 하스스톤의 투기장과 같은 시스템으로 덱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시작해서 조금씩 덱을 맞춰나가는 그런 재밌는 게임 모드입니다. 자신의 순수한 실력을 바탕으로 나름의 컨셉 덱을 짜는 공평한 기회를 받고 시작해서 다른 유저들과 매번 다르게 싸울 수 있어서 정말 재밌습니다. 한번 져도 기회를 또 주기도 하고 승수를 늘려나갈수록 더 많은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열심히 레오룬 플레이를 했다면 일주일에 한 번은 주간 보물상자 보상을 통해 공짜로 이 탐험을 즐길 수 있어요. 랭겜을 통해 점수를 쭉쭉 올리고 싶다면 아까 말한 티어 덱에서 정말 티어가 높은 덱 하나를 골라서 쭉 랭겜을 돌리던지 그냥 현질해버려서 덱 두세 개를 짜서 더 스펙트럼이 넓고 재밌게 게임을 즐겨보세요. 몇몇 카드 설명이 좀 아쉽고 컨텐츠가 아직 부족하고 뭔가 박진감 넘친다기보단 호흡이 길고 게임이 잔잔하니 심심한데 난이도는 꽤 있어서 피로도가 금방 쌓이고 게임이 끝나는 것도 뭐라 반응할 시간도 안 주고 확 끝나버리는 등 단점도 있지만 레오룬은 나온 지 얼마 안 된 것 치곤 벌써 모바일도 깔끔하게 출시됐고 카드 밸런스도 괜찮고 짤막짤막한 번외 스토리에 숨겨진 음성, 화려한 시각 효과도 보기 좋습니다. 레오룬은 무과금 유저한테 있어서 정말 씹씹 혜자인 게임이에요. 확장팩이 나올 때마다 과거 덱들은 수장되고 새로 나오는 덱이 현질을 해야 하는 하스스톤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일단 현질을 하지 않아도 매주 제공되는 해자 보물상자 보상과 퀘스트 보상으로 인해 무과금으로도 플레이만 열심히 한다면 금방 티어 덱을 맞춰 나갈 수 있고요. 굳이 편법을 쓰자면 친구 한 명과 친선전 경험치작으로 서로 다섯 번까지 시작하자마자 항복하면서 경험치를 쌓아서 더 금방 카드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소과금을 하자면 무려 육십육 장의 카드를 단돈 오천구백 원에 살 수 있는 starter pack을 꼭 구매하길 바랍니다. 여유가 있으신 분은 예쁜 cardboard와 뒷면, 그리고 상대방을 열받게 하는 다양한 감정 표현에 돈을 쓰셔도 되고요. 마지막으로 초보자 때는 플레이할 때마다 꼭꼭 카드의 효과 하나하나를 세밀히 읽어주세요. 그리고 예언자의 눈이라고 특정 행동을 할 때마다 볼 수 있는 결과를 미리 알려주는 시스템이 있는데 꼭 여기에 마우스를 올려보면서 플레이하길 바랍니다. 정말 좋은 시스템이에요. 처음부터 완벽하게 게임을 잘할 수는 없습니다. 당연히 맞아도 괜찮을 줄 알고 방어를 안 했는데 즉발 카드 때문에 막을 수 없는 킬각이 생기면서 띠용하고 죽을 수도 있고, 당연히 이기는 줄 알고 모든 하수인을 필드에 내놨더니 피오라 심판 콤보에 하수인이 다 죽어서 역전패를 당할 수도 있어요. 당할 때는 빡치겠지만 나중에 당신이 그 플레이를 하는 입장이 된다고 생각하면 정말 재밌습니다.
저는 처음에 레오룬 기대를 하나도 안 했었거든요. 또 비슷한 방식 베끼겠지 싶었는데 나름 수작이 나온 것 같아서 잘 즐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기회가 된다면 뭐 학교나 직장 갔다 오는 길에 짜투리 시간이 남을 때 한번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이만 베바.